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목사님과 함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큐티 시작하도록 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하나님이심을, 하나님께서 오늘 이 하루도 저희들을 다스리시는 저희들의 왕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 4장 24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제목은 온 세계의 주인은 하나님이에요. 왕이여, 그것은 높고 높으신 분이 내 주 왕에게 내리신 명령으로 그 뜻은 이렇습니다. 왕께서는 백성들에게 쫓겨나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고 하늘 이슬에 젖게 되실 것입니다. 이렇게 7대를 지내고 나면 높고 높으신 분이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고 누구든지 그분이 원하는 사람에게 그 나라를 주신다는 것을 왕이 알게 될 것입니다. 또 그들이 나무 그루터기와 뿌리를 남겨놓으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왕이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깨달은 다음에 왕의 나라가 굳게 설 것입니다. 그러므로 왕이여, 부디 내 말을 받아주십시오. 죄를 끊고 의를 행하며 가난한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어 죄악을 벗어버리십시오. 그러면 혹시 왕이 오래도록 계속 잘 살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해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이 계시는 것도 알고 있고 하나님이 참 신이라는 사실도 참 풀무불 사건을 통해서 알고 있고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이 나라를 다스린다라고 착각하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의 나라조차, 그 바벨론이라는 나라조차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못했던 거죠. 내가 왕이고 내가 이 나라를 다스린다. 내가 이 나라에서 가장 높다라고 그렇게 계속 생각을 했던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다니엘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다니엘은 뜻을 정해서 자신을 더럽히지 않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으로 섬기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라는 것을 진짜로 믿는 사람은 다니엘을 보면서 다니엘처럼 살면 돼요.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교만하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겠다라고 뜻을 정한 거죠.
그 결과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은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의 이 하루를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수업 시간을 내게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인정한다면은요, 우리가 수업 들을 때, 우리가 공부할 때 그냥 아무렇게나 딴 생각하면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나요? 아니에요. 우리 왕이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우린 최선을 다해서 그 시간을 감당해야 될 거예요. 수업뿐만이 아니에요. 수업 이후에 집에서 혼자 있는 시간, 집에서 있는 그 시간들도 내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이때 뭐하지? 어몽어스나 할까? 유튜브나 할까? 친구들이랑 카톡이나 할까? 인터넷이나 볼까? 아마 그렇게 되겠지만은 그 시간들조차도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우리가 인정하게 된다면은요, 우리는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게 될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나의 왕이고 나의 하나님이고 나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고백한다는 뜻이에요. 오늘도 우리 모든 유초등부 친구들은 오늘 이 하루가 내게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것이다 라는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 오늘 이 하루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원래 하나님의 것이니 하나님 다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다스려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오늘 큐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하루는 저희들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모든 것을 다스려 주세요. 저희들의 생각을, 저희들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을, 저희들 눈으로 보는 모든 것들을, 저희들 눈으로 보는 그 모든 것들이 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저희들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데 저희들의 눈으로 더러운 것을 봐서 저희들의 눈을, 저희들의 생각을 더럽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저희는 거룩하게 지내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저희들 모든 유초등부 친구들 뜻을 세워서 생각과 말과 마음과 모든 몸을 더럽히지 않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하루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감사드리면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여러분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가 실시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특별히 더 건강 조심 잘 하고요. 그래도 여러분 조심해야 되지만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럼 여러분 건강하게 잘 지내고요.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